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입니다. 일요일이고요. 어, 이십사 절기 중에 올해 첫, 음, 사실은 이천이십사 년 절기 중에 이제 마-, 끝, 끝에 있는 절기이긴 한데, 어쨌건 이제 양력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, 오늘이 이제 소, 소한이라고 하네요. 대한보다 더 추운, 한자로 보면 대한이 더 추울 것 같은데 소한이 더 춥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사실 뭐 오늘 기온이 그렇게 춥진 않습니다만, 에, 눈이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. 예보를 보니까 눈이 내리고 있고, 좀 이따가 이제 창밖을 이렇게 어렴풋이나마 한번 쳐다보려고, 밖에 내다보려고 하고 있는데, 아, 눈이 온다고 합니다. 내일 또 모레, 다음 주 화요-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 이쯤에 또 굉장히 굉장한 한파가 또 찾아온다고 하네요. 뭐 거의 뭐 칠, 팔 도, 십 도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. 음, 어, 오늘 이제 일요일 아침에 이제 식사를 하고 지금 교실에 올라와 있습니다. 어, 어, 사실 뭐 그야말로 좀 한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일요일입니다. 음, 어제 토요 특전미사까지 다녀와서 오늘은 이제 성당을 가지 않아도 되고, 사실은 눈 예보를 미리 알았었기 때문에 오늘 어제 이제 미리 성당을 다녀온 것이거든요. 음, 오늘 이제 교회에 가는 또 동기가, 동기나 선배님이 계셔서 좀 안전하게 다녀오기를 바랍니다. 다행히 이제 차량으로, 교회 차량으로 이제 오간다고 하니까, 아, 그건 좀 나은 것 같습니다. 시각장애인이 되고 나서, 어, 기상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, 사실은, 음, 가장 자립심이랄까요? 자립해야 되겠다. 아, 정말 나밖에 없구나, 믿을 사람은. 이런 걸 느낄 때가 기상이 이제 맑지 않은 날, 흐린 날도 상관없는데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이럴 때입니다. 바람이 많이 불거나 그럴 때를 대비해서 갑자기 예보하고 다르게 이제 그런 경우라면 어쩔 수 없지만 예바, 예, 대비를 할 수 있는 것이라면 충분히 대비를 할 필요가 있죠. 음, 눈이 온다 하면은 예를 들어 스프레이를, 그 미끄럼 방지 스프레이를 이제 사 놓았는데, 그 신발 바닥에 이렇게 뿌리, 뿌, 한번 칙칙칙 뿌리고 이제 출발을 한다든가, 비가 올 때는 뭐 아예 비옷을 입고 간다든, 나가, 나선다든가, 우산을 들 경우에 이제 케인은 어떻게 들 것인가, 어느 손에 쥘 것인가, 이런 것들. 음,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사실은 시각장애 판정을 받고 나서 더 조심스럽게 모든 행동, 행동거지가 다 조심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안전하지 않나. 사고 위험이 줄었다는 것이죠. 음. 그렇다고 뭐 사고를 백 퍼센트 방지할 수는 없겠죠. 그말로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. 하지만 최대한, 에, 대비할 수 있으면 하는 것이 또 맞으니까요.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되니까 그런 생각으로, 어, 특히 이제 날씨가 좋지 않은 날 외출할 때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음, 다음 주 이제 오 일 후죠. 오 일 후에는 이제 기숙사에서, 어, 뭐 캐비넷 안에 혹은 책상 서랍 안에 이제 보관해야 될 그런 것들을 빼고는 전부 다 이제 가져, 가지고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것들을 선별하고 또 정리하는 작업을, 음, 어제 그제 이렇게 했었습니다. 어, 딱 오면 이제 바로 출발할 수 있도록, 차가 오면 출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박스 하나 정도는 옷 때문에라도 준비를 해서 미리 넣어놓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는데, 그 쇼핑백 같은 건 이제 가져와 달라고 이제 부탁을 했기 때문에 가, 가지고 오면 그거, 그것에 좀 넣어서 가도 되겠습니다만, 어, 시간을 좀 줄이는 차원에서, 어, 어떻게 할까 지금 그건 또 고민입니다. 어찌됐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페이지가 하나하나 넘어가듯이 이런, 음, 또 종강하고 방학식하고 또 저 같은 경우 선배님들 졸업식에 참여하고 이런 것들이 또 하나의 일정으로 이제 끝나게 되면, 마치게 되면 이제 방학에 돌입하게 되는 것이죠. 음, 요즘에 제 모습으로는 방학 때 글쎄, 음, 계획했던 것을 얼마나 잘 이룰 수 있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요. 근육학, 뭐 골격학, 그다음에 신경학, 또 한방에서는 이제 혈자리 다시 한번 삼백육십일 개 혈자리 다시 한번 쭉, 어, 익히고, 그리고 주요 그 혈자리와 관련된 주요, 어, 그 질환들, 또 치료법 같은 것들을 한번 또 익혀볼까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런 것들을, 이런 것들은 사실 뭐 이 학년 대비한다는 차원도 있지만, 실제 이제 안마 수기를 할 때, 일요 수기를 할 때 이제 필요한 것이니까, 필요한 아주 기초적인 지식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, 그런 것들을 방학, 이번 방학이 아니면 좀 어려울 것 같아서요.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몇 곳에 이렇게 또 한번 여름방학 때처럼 한번, 어, 안마수기를 직접 받으러 다녀볼 생각도 하고 있어요. 어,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방학이 또 훌쩍 지나갈 것 같고, 어, 방학 때 또, 어, 안사연이라고 해서 안마사랑연구회 그 모임이 또 화요일 날 그 동아리 모임이 또 정기적으로 있죠. 화요일 날 설 연휴만 빼고는 계속 이제 방학 시작 첫 주부터 계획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모임에도 빠짐없이 참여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, 눈이 오는 주말인데 안전하게 에, 외출하시고 다녀오시고, 그리고 또 올 을사년 첫 주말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